Hi. 지금 너희들 손을 모아봐. 그리고 얼굴에 올려. 입을 막고 불어봐. Oh my God. 냄새 맡았지? 그게 바로 너의 입냄새야. 깜짝 놀랐지? 내가 냄새 엄청 민감한 거 알지? 집에 향초가 진짜 얼마나 많은지 정말 나도 몰라. 그래, 사람이라면 냄새 날 수 있지. 근데 그 냄새를 관리하는 것 또한 그 사람의 또 싸가지라고 생각해. 좋은 냄새, 아니 향기가 난다. 그건 사람 인정. 악취, 냄새가 난다. 그건 사람 아니야. 내가 후각에 또 진짜 예민하거든. 심지어 내가 진짜 옛날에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<laughs> 입냄새 때문에 헤어졌거든. 나라고 뭐 그러고 싶겠어? 근데 냄새가 그 나는 걸 어떻게 해? 나도 너무 괴로워. 우리 매니저는 나한테 옷을 입혀줄 때 입냄새 날까봐 숨 참겨 입혀주거든? 미안해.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그래서 나도 상대방한테 입냄새 안 나게 하려고 얼마나 세심하게 신경 쓰는데. 그래서 내가 입냄새 걱정을 좀 덜 할 수 있는 기가 막힌 아이템을 하나 알게 됐거든. 바로 티타드 프레쉬 브레스 플러스 치약이야. 내가 청결에 진심인 거 알지? 그래서 진짜 안 써본 치약이 없어. 치약이 왜 중요하냐고? 입냄새 제거의 기본은 양치야. 좋은 치약으로 또 양치를 안 하니까 입 냄새가 나지. 괜히 냄새 나겠어? 근데 이 치약이 입냄새 제거의 대박이라잖아. 그래서 관심이 딱 가는 거지. 입냄새 난다고 사탕이나 껌으로 또 해결하려는 사람들 있지. 그거는 말도 안 돼. 잠깐 상쾌할 뿐이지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안 돼. 입냄새를 덮는 게 아니라 구취 유발가스 자체를 없애야지. 사탕이나 껌으로 해결이 되겠어? 말도 안 돼. 근데 이 티타드 치약은 한 번 쓰면 입냄새 제거가 97%나 된대. 실제로 테스트해 본 시험 결과라고 해. 심지어 상쾌함이 8시간 지속이 된다는 것도 확인이 됐어. 이런 시험 너무 좋아. 더 해줘, 더 해줘. 그리고 무엇보다 이 티타드 치약 성분이 정말 착해. 파라벤, 카드뮴, 타르색소, NO! 전혀 안 들어간 거야. 우리가 걱정하는 성분들이 있지? 그렇게 뺀 것만 해도 32가지래. 그냥 안 좋은 건 다 빼고 좋은 것만 엄선한 거야. 아, 맞다. 너희들 이 치약 못 봤지? 내가 보여줄게.
와, 컬러가 어쩜 이렇게 투명해? 성분이 착하고 색소가 안 들어가서 이렇게 투명한 거야. 무색소. 아우, 나 후각 진짜 민감한데 이건 향기도 좋아. 시원한 민트향인가? 그래서 내가 이 치약이 어떤가 이걸 먼저 써봤거든? 치약을 써보니까 알겠더라. 입안이 그냥 시원하고 개운해. 저녁에 자기 전에 이 닦고 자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때? <laughs> 나한테도 입냄새 나는 거 느껴지지? 나는 그게 너무 불쾌하거든? 내 입에서 냄새 나는 거? 어우, 싫단 말이야. 근데 이건 8시간 동안 구취 제거해준다고 했잖아. 그래서 그런지 자고 일어나서 나는 입냄새가 괜찮아진 것 같아. 티타드 치약으로 양치를 딱 하는 순간 느낌이 남달라. 다른 치약들은 치아에 뭔가 덩어리가 딱 닿는 느낌이라고 할까? 근데 티타드는 치아에 닿았을 때 뭔가 물 녹듯이 치아를 또 싹 감싸주는 느낌? 그래서 더 부드럽게 닦이는 느낌이었어. 아우, 티타드 마음에 든다. 나는 지금 대용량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짜잔! 작은 사이즈와 휴대용 세트도 있어. 우! 바로 50g, 100g, 그 다음에 180g까지 골라 쓸 수 있는 거지. 촬영 갈 때나 이동할 때는 이 휴대용 주머니에 또 칫솔하고 작은 치약을 챙겨서 다니면 좋을 것 같아. 나의 소중한 구강 건강을 위해 어떤 치약을 써야 좋을까 여전히 방황 중이었는데 어쩌면 이번에 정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. 이 티타드 치약으로 말이야. 이봐, 너희들 내가 후각이 너무 예민한 거 알지? 그래도 양치가 중요한 건 당연한 거야. 그건 변하지 않은 팩트. 그러니까 양치 깨끗하게 하고 입 냄새 관리 잘하자.